세 번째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집에 있으면 마스크 쓸 일이 잘 없겠다. 아닌가? 어, 쌤은 마스크 이제 학원 나오니까 항상 쓰는데 아, 숨이 <laughs> 막혀가지고 마스크 쓰고 수업을 하니까 너무 막 숨이 막히는 거야. 이게 이게 할 때 막 어, 많이 안 들여 마셔지는 것 같고 막 산소 호흡기를 착용해야 될 것 같아. 잊지 않았지? 언젠가 이제 불시에 동영상을 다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해. 어, 메시지가 나간다, 알겠지? 자, 거기 보면 우리 이어서 계속할게. 자, that 주어 동사 명사절 세 가지 있지. 오늘 if whether 주어 동사 여기 안에 if whether 간의 차이 있죠. that 같은 경우는 얘는 명사절이지. 어, 동격의 that, 관계사의 that. 그것도 같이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삼 번 의문사 주어 동사 한번 적어볼까요? 너희가 이제 이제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면 어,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하는 거. 자, 세 개 딱 떠올려야 돼. that, if, whether, 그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 자, 여기서 의문사 주어 동사도 마찬가지로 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어느 자리 오겠어? 문장 속에서 어, 주어 자리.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느 자리? 목적어 자리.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어 자리. 세 번째 보어 자리. 자, 그러면 지금 보통은 의문사가 이제 동사 주어로 돼야 그런 의문사의 역할을 하는 건데 얘가 지금 주어 동사 와서 그 평범한 문장의 역할을 하고 있지. 이거 기억나지? 의주동. 고등학교 때 가면 많이 하잖아. 얘를 뭐라 그런다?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 근데 대부분 이제 목적어 자리에 가장 많이 쓰이죠. 가장 많이 쓰이죠. 자, 근데 여기서 의문사 주어 동사 이제 간접 의문문 할 때 쓰일 때 주의해야 될 게 딱 두 가지의 어, 의문사가 있거든. 자, when 같은 경우. 어, when 같은 경우는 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방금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왔을 때 얘가 두 가지로 쓰일 수가 있어. 첫 번째로는 방금 했던 명사절 접속사로 쓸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다음 시간에 할 부사절 접속사로 쓸 수가 있어. 자, when 주어 동사 어 무조건 명사절 접속사다 라고 이해하면 틀린다는 거. 왜? 얘가 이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왔으면 명사절이지만 자, 부사절 접속사는 이제 완전한 문장이 오고 또 다른 내가 부가 설명의 문장을 이루는 거거든. 완전한 문장. 나 부가적인 설명을 해줄 거야. 자, 접속사 오고 이제 내가 when이 오고 또 다른 부가적인 설명의 문장이 이루어지는데 이제 의미 차이도 있죠. 자, 명사절 접속사 같은 경우는 언제라는 의미로 쓰이고 부사절은 뭐뭐 할 때, 우리 독해할 때 많이 나오지. 뭐뭐 할 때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if If 주어 동사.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if, whether 여기 아까 명사절 접속사 했죠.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얘가 똑같이 위에 명사절 접속사로 쓸 수가 있고 똑같이 부사절 접속사로 쓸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잘 집중하고 들었나 어떻게 확인하냐면 쌤이 그 너희 필기 노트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한 장씩 넣어줬거든? 그리고 여기 여기 노트 필기하는 거, 음, 여기 넣어줬는데 또 이거 슥 넘어가야지. 여기 넣어줬는데 여기 위에다가 그러니까 유진이랑 거기 수빈이랑 정민이 여자 학생들은 십육이라 써주고 써주면 되고 윤호 어, 십칠이라고 쓰는데 여기 위에 대빵만하게 쓰면 된다, 알겠지? 음. 근데 너무 웃긴 건 뭔지 알아? 이렇게 했는데 반 애들끼리 이제 또 공유할 수 있잖아. 카톡을 하니까. 야, 이번엔 뭐였는데? 야, 십육, 십육, 십육 쓰면 된다. 야, 남자 뭔데? 십칠, 십칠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래서 쌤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 다른 반에는 예를 들어 수빈이 십오, 자, 윤호 칠, 뭐 유진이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중간중간에 <laughs> 얘기하는 거야. 와, 선생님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나 진짜. 어? 네, 수업 한 좀 처음부터 얘기할 때도 있지. 자, 수빈이 칠, 또 한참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막 하다가 어, 윤호 팔, 뭐, 또 한참 뭐 두 번째 영상에서 유진이 뭐 십오 이렇게. 음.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냐면서. 음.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다. 뭐지? 제명권, 제시면제권 있지. 어. 퀴즈를 내는데 그거를 이제 답을 이제 적어주면 제시 맞추면 제시 면제권이라 그랬거든. 근데 이제 조건은 어디냐면 우리 왜 그 유튜브 들어가서 링크 걸어서 하긴 하는데 유튜브에 적으면 쌤이 확인하기가 좀 어렵고 이제 왜냐하면 유튜브에 너무 많은 영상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블로그에 이제 적어주면 답을 달면 쌤이 확인해서 정답자, 그러니까 지금 삼 주차 막바지 수업인데 이제 사 주차까지 나가잖아. 그럼 이제 세 번 정도 어, 하게 될 것 같은데 두 번 이상 맞추면 내가 제명권을 준다 그랬어. 관심 있나? 관심 있으면 한번 댓글 봐라. 관심 있어요? 아니면 제명권 줘요 달아주면 우리 반도 할 수 있도록 할게. 관심 없나? 있는 거 아이가? 응? <laughs> 나 이걸 진짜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는데 아, 요새 애들 진짜 머리 최고인 것 같아. 우리나라가 왜 진단키트도 빨리 만들어내고 보면 포항공대, 카이스트 뭐 마스크도 이제 뭐 빨아서 뭐 스무 번인가 계속 빨았어도 이천 원에 어 이거 필터 케이에프 마스크랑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걸 이제 카이스트가 만들어냈잖아. 그렇게 보면 정말 우리나라 공학자들은 정말 똑똑하고 대단한 것 같아.
나중에 너희들이 공학자가 되려나 봐. 이 머리 돌아가는 게 음, 너무 웃겨가지고 와, 그럴 수도 있겠구나. 어, 정말 최고다, 그치? 자, <laughs> 그러면 여기 이제 마지막 할게. 음, 거기 보면 명사절 접속사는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야. 제일 좋은 건 which 자리로 구분해주면 제일 좋겠지. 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부사절 접속사는 말 그대로 부가적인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장에 대한 부가적인 역할을 하는 거. 그다음 when도 마찬가지. 앞 문장에 대해서 부가적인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부사절 접속사가 되는 거지. 이때 너희가 아는 게 이제 만약 뭐뭐라면 이런 거죠. 만약 뭐뭐라면. 됐습니까? 어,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책 한번 봅시다. 자, 의문사가 이제 의문문의 역할이 아니라 하나의 명사로 쓰이는 그런 역할들을 보면, 어, 그 뒤에 보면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 되어 있죠. 음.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예문에 보면 today's topic 주어, is 동사 how부터 끝까지가 is의 보어 역할을 하는 거겠죠. 중요한 건 여기서 그러니까 명사의 역할을 하면 의주동이 돼야 되지, 의동주, 동사 주어 순서가 되면 의문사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의문사, 의문문이지. 그러니까 의문문이 아니라 의문문이 아니라 명사로 쓰이려면은 주어 동사 어순 바꿔줘야 된대. 요렇게 시험 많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I wonder who will be the first pres- next president of Korea. I 주어, wonder 동사, 동사 뒤에 처음부터 끝까지가 어, 문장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간혹 who 같은 것들 있죠. 어, who 또는 what 같은 의문사들 있지. 여기서 who는 어, 쌤 주어가 없네요 라고 하지만 who는 의문사 역할도 하면서 은는이가 누가 라고 해서 주어 역할 같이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의문사랑 주어 요 역할을 같이 하는 거지. 어, 같이 함께 하고 뒤에 이제 동사가 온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씨에프인데 요거 별표 해놓을까? 씨에프인데 요거 별표 한번 해볼게. 자, 요거 좀 지울게, 쌤이. 자, 보통 이제 어, 너희가 아는 이제 의문문, 의, 간접 의문문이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오잖아. 간접 의문 사- 학교 시험에 나오면 요걸 이제 만드는 게 의주동이 일 번. 두 번째 좀 어려운 게 의문사가 이제 아까 방금 했듯이 주어 역할 같이 하는 거 이 번. 삼 번이 지금 씨에프에 해당이 되는데 어, 이 예문 한번 봐줄래? Do you think what is the most important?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보면 do you think라는 거 한 문장이랑 합쳐진 거거든. 무엇이 네 삶에서 가장 중요한데? 이게 원래 물음표였겠지. 어, 물음표. 이해되나? 뭐가 너는 생각하니? 그다음에 뭐가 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데? 원래 여기 뒤에 in your life라고 적고 싶은데 어, 너 인생에서 뭐가 중요하니? 라는 거. 이 두 개를 합쳐주는 거야. 합쳐줘서 이제 이 what부터 그 다음에 뒤에 is the most important in your life important까지가 이 think라는 거에 목적어 자리에 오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 원래 의주동인데 얘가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 같이 하고 있고 뒤에 동사 이렇게 오는 거야. 어, 그러면 이제 얘가 간접 의문이 되는 거지. Do you think what is the most important? 자, 근데 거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표시하면 주절에 여기 동사 있지. think. Know는 상관이 없어. 여기 think라는 동사, 뭐 imagine, suppose 예시가 몇 개 있거든. 이런 think라는 동사가 있- 오면 약속이 있는데 의문사를 문장 제일 앞으로 보낸다 라는 약속이 있어. 그래서 what 의문사가 먼저 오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do you think라는 게 오고 그 다음에 뒤에 is the most important 뒤에 나머지 거 오면 되는 거예요. 어. 이거 시험에 나오면 또 많이 틀려요. 왜냐하면 여기 어 여기 뒤에 보니까 의문사도 없고 뭐 동사부터 시작하고 있고 가끔 이제 의, 의문사 역할 주어 같이 안 하면 여기 뒤에 주동도 오겠지. 얘는 지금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을 하는 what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동사만 왔지만 어 의문사도 없고 여기 뒤에 보니까 뭐 이상하네. 그래서 애들 이거에서 많이 낚이는데 이 주절에 이 think라는 동사만 특별하게 의문사가 앞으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 회화책에서 많이 들어가죠. What do you think? Blah blah blah. 이렇게. 어, 근데 여기 think 말고 종류가 또 있거든요. 우리 책 한번 볼게요. 자, CF 거기 별표 합시다. CF 별표. 어, 고등학교 때는 이게 간접 의문문 자리에 어순이 제대로 왔나라는 정도만 파악하는데 삼 학년 때는 간접 의문문 만드는 게 학교 시험에 자주 나와. 어, 요거는 모든 학교 공통으로. 자, 거기 주절에 do you think 말고 이제 생각하는 류의 동사들을 좀 생각해, 어, 그, 외울 때 하면 좋을 것 같아. think. 그다음 뒤에 체크해볼까? believe. 그다음에 guess, suppose. think, believe, guess, suppose. 이럴 때는 얘들아, 거기 뒤에 의문사를 어디로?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낸다. 자, 그래서 방금 쌤이 적어줬던 거, 어, Do you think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in your life가 아니라 거기 think라는 동사 동그라미 해볼까? 이 동사 때문에 의문사 what이 문장 제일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명사절 접속사라는 거, 이게 종속 접속사 안에 이제 속하는 건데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명사절 접속사와 부사절 접속사. 자, 명사절 접속사면 따라라 세 개, that, 그다음에 if, whether, 그다음에 의주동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이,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 문장 명사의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그러면 얘네들의 공통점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문장이 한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자, that, if, whether, 의주동, 간접의문 요 세 개 안에서의 차이점은 각각 구별해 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우리 거기 칠십 쪽 어법 적용 잠깐만 볼게. 요렇게 이제 시험에 나오거든. 아까 쌤이 방금 말했던 think나 뭐 suppose, believe, imagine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그 중학교 삼 학년의 주관식에 어, 자주 나오고 아니면 박스 안에서 다음 중 뭐 맞는 것의 개수는 맞는 것끼리 골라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자, 거기 칠십 쪽 요게 나오거든. 자, can you tell me where I can claim my baggage인데, 자, 여기서 어, 여기 where부터 끝까지가 무슨 자리에 왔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야. 자, 거기 보면 tell이라는 동사하고 수여 동사 기억나지? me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where부터 끝까지가 직접 목적어. 나한테 말해줄래? 어디서 내가 내 그 짐을 claim 찾을 수 있는지를. 자, 그래서 의주동의 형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Why do you think we should have a vote on that? 왜 우리가 거기 투표해야 된다고 생각해? 자, 거기 보면 why가 원래는 think 뒤에 가는 게 간접 의문문의 어순인데. 그쵸? 자, do you think 그 다음에 why 그 다음 나오고 주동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거기 보면 think라는 동사 동그라미 할까, 얘들아? 어, think, suppose, guess, believe 요렇게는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가죠. 그래서 why가 제일 앞에 옵니다. 자, 십육, 십칠 적어야 되는 거 잊으면 안 되겠지? 아마 뛰어넘은 사람은 십육, 십칠 도대체 무슨 말이야? 라고 할 텐데 어, 적어주면 됩니다. 그 위에 그냥 큼지막하게 딱 적어 놓으면 된다, 알겠지? 자, 거기 우리 숙제가 지난번에 리뷰 테스트 숙제 냈었고 육십삼 쪽에 누적 테스트 있지? 한꺼번에 내면 많으니까 누적 테스트 육십삼 쪽부터 육십육 쪽까지 풀고 그 다음에 칠십일 쪽 명사절 접속사 요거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사 주차에는 부사절 마무리하고 빠르면 관계대명사 할 즈음에는 우리가 아마 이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어, 물론 집에서 학습하긴 하지만 우리 진도는 지금 계속 나가고 있거든. 그래서 아마 관계사까지 들어가면은 챕터 열네 챕터 중에서 이제 열여섯 챕터 우리가 이미 이제 끝을 냈고 이제 칠 챕터까지 이제 들어가게 되면 우리 거의 책의 반틈을 한 거거든. 그래서 어, 온라인이긴 하지만 부족한 거 좀 채워가면서 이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우리 사 주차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 그 숫자 어, 잊지 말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